안녕하세요, 민트입니다. 오늘은 누군가 만드는지 모르고요. 일단 감옥 탈출맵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읽죠. 안녕하세요, 불꽃입니다. 불꽃님이 만드셨습니다. 이쪽으로 제가 처음으로 맵을 만들었습니다. 이 맵을 다운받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규칙은 스크립트 사용 no no. 사용할 건데? <laughs> 블럭 부수기, 블럭 설치 no no. 하라고 할 때만. 재미있게 플레이하시면 좋겠습니다. 칠마. 나는 10년째 감옥에 있었다. 이제 나도 탈출할 때가 됐는데 해볼까? 일단 쓸만하게 있는지 찾아보자. 변기통이다. 아휴, 내가 얼마나 싸댔으면 냄새가 있다고야? 세수대야다. 내가 얼마나 썼으면 더럽다. 아유, 더러. 성경책이 있는 책장이다. 이제 성경책이라는 소리도 듣기 싫다. 에휴. 그림이다. 이 그림도 질렸다. 질렸어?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겠지. 여기 하나가 다른 블럭이잖아. 노다가로 부셔보자. 에이, 진짜. 어차피 안 나오는 거 이걸로 부셔. 곡괭이다. 상자가 있다. 곡괭이를 이거를 철장으로 부시자. 이 곡괭이도 없는데 문? 에이. 어디 보자. 여기 있다. 철곡괭이로. 여기는 철장이다. 맨손으로 부시기 힘들 것 같아. 부실만한 것을 찾아보자. 여기 있잖아. 시스템 가동. 시스템 가동? 감옥에 왜 이런 게? 그러게? 하하. 불꽃! 님은! 나빴다. 아, 어쨌든 나가자. 불꽃 님은 잘생 겼다. 휴, 뜨거워 죽을 뻔. 아이씨, 죽었잖아, 이씨. 다음 걸로 보고 난 6번을 추천하겠어. 난 6번에 가겠어. 오, 운이 좋다. 운이 좋은걸? 다음 걸로 가자.
아유, 힘들어. 어우. 라카다블로 떨어지자. 어차피 안 죽는 거를 왜 들어. 히히. 안 죽는 거를. 와, 드디어 다 지나왔다. 들리나? 누구지? 나는 아까 너를 쭉 지켜보았다. 근데 뭐 어쩌라고, 씨. 그래서 너의 패기로 용감하게 다 지나왔다는 왔으니 탈출하게 해주겠다. 와, 정말요? 뻥치지마, 이 새끼야. 감사합니다. 사회에서 안 봅시다. 그래, 잘 가. 안 가요? 그리고 나는 사회에서 사케가 살았다고 한다. 사카게 안 사는데요? 멍청한 놈. 렉이 좀 걸릴 수 있어요? 렉 안 걸리거든. 끝. 벌써 끝이야? 헐. 대박. 나는 간다. 이런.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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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이거 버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두두두두두두. 부셔야지, 이거. 히히. 나는 나쁜 사람이다. 나는 나쁜 사람이다. 나는 나쁜 사람. 하하하. 이걸로 설치해주지. 근데 여기는 빨간색. 하하. 하하하하. 하하. 하하. 마라르르 베리 베리리 베. 여기를 좀 해주고. 됐다. 여긴 뭐지? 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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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오, 그러면 여기서 끝내도록 하지요? 그럼 여기서 이만 빠이빠이.